실전보살도는 진짜 장난 아닌 듯. 대승하고 싶어도 사람들을 대면하다 보면 소승하고 싶어지는 게 현실입니다. 원래 그래요? 검은머리 짐승은 키우는 게 아니요 하는. 못 견뎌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<laughs> 뭘 키우죠? 개나 고양이를 키우죠. 애들은 뭐 말은 안 하니까 입 열면 폭탄들이거든요. 입 열면 폭탄이고 하는 짓거리가 도저히 내 통제 밖이고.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어느 정도, 그리고 입 다물고 인간의 말을 하진 않으니까 <laughs> 내 속을 덜 시끄럽게 하는 반려동물을 찾는 거죠. 반려인간은 너무 힘들다. <laughs> 육바라밀을 안 지키니까. 육바라밀 안 지키니까요. 보시 나누지도 않죠. 지게 맨날 선 넘죠. 인욕 진짜 욕 나오게 만들죠. <laughs> 정신 나태하죠. 선정, 정신도 못 차리죠. 반야, 개념 없죠. 육바라밀 없어 보세요. 잠깐이라도 같이 있고 싶나? 사람에게는 기대를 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냥 도반 관계가 제일 좋아요. 깔끔해요. 도반이. 도반이 보세요. 나랑 같은 길을 가는 반려자죠. 도반이 반려 인간이에요. 도반 키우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도로 만난 사이 같은 목적을 가진 그 길의 반려인간. 그럼 뭔가 기대치가 적거든요. 일단 탐진치가 커지면 문제예요. 탐욕이 세지면요, 그 기대치가 커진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요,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크다고 생각해요. 저 존재로 인해 내가 많은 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탐욕이 커진다는 거. 그러면 보통 근데 그게 좌절되죠. 예, 그럴 리가 없잖아요. 그럼 분노가 커집니다. 빡침이 커지죠. 그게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어요. 더 구렁텅이에 빠뜨립니다. 그러니까 이 탐진치가 옅은 관계, 옅지만 되게 의미 있고 보람 있는 관계는 도반이에요. 왜? 같은 도를 닦는데 너무 큰 도움을 받아요. 그러면서도 우리가 큰 기대를 하진 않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크게 분노할 일이 별로 없다고요. 뭐 배신 때리지 않는 한 <laughs> 예. 같은 돌을 닦는 줄 알았는데 이놈이 탐진치의 돌을 닦고 있었어. 보살도를 닦는 줄 알았는데. 뭐 이러면 이제 배신감에, 이것도 기대가 깨지니까 이제 배신감이 생기는 거죠. 기대를 덜하고 서로 주고받는 게 보람을 주는 게 많은 관계, 만족도가 높은 관계, 요 관계가 도반 관계거든요. 그러니까 반려 인간들을 키우십시오. 도반. 가성비가 좋은 관계예요. 요 관계가. 가성비가 좋아요. 크게 투자 안 해도 얻는 게 많은 관계입니다. 도 안에서 하나가 되다 보니까.